중요한 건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저는 이 시스템을 환경 설정이라고 좀 부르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의지가 있다가도 혼자 하게 되면 조금 어느 순간 멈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The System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이제 경영경제에 관련된 책 내용인데, 이 내용이 영어에도 되게 적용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The System이라는 책에서 결국 한 문장, 중요한 한 문장을 뽑자면, 중요한 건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일단 우리가 어떤 원하는 바를 성취하기 위해서 정확한 구체적인 계획이랑 그러니까 목표를 먼저 설립을 하죠. 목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획을 맞춰서 이제 일정들을 실행을 하는 단계로 거치는데요. 만약에 내가 어떤 구체적인 목표를 정했다면 그 다음부터 중요한 행동은 바로 시스템에 해당이 됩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환경 설정이라고 좀 부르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의지가 있다가도 혼자 하게 되면 조금 어느 순간 멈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작심삼일이란 말들이 있듯이 결국 나를 어떤 환경 안에 넣어두게 되면 굉장히 그게 나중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일으킨다라는 거죠. 가장 좋은 건 내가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정말 대충 사는데 되게 잘 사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그런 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도 아침에 요새 스터디분들하고 아침에 이제 7시에 일어나서 30분 정도 이제 아웃풋 관련된 연습을 해요. 근데 이게 어차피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일어나서 그냥 별 생각 없이 바로 일어나서 그냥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 10분 정도 성공학원을 듣고, 한 7분 정도 성공학원을 듣고, 한 3분 정도를 이제 아침에 to-do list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20분 정도를 그렇게 아웃풋 연습을 하게 되는데, 그냥 이게 일상이 되고 이게 이제 하나의 습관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뭔가 아침에 같이 <laughs> 일어나서 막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에너지를 얻고, 아, 내가 여기에는 그 에너지를 안 써도 되겠구나. 왜 우리가 뭔가 어떤 결정을 하기 전까지 에너지를 항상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체육관에 갈까, 건강한 음식을 해 먹을까, 아니면은 책을 읽으러 서점에 갈까, 아니면 어떤 과제 자료를 마치러 뭘 할까, 뭘 할까 해서 되게 많은 에너지를 쓰는데 그게 없어서 일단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책 내용에서도 뭐가 있었냐면 매일 내려야 하는 결정을 일상적인 규칙을 통해서 줄여라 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에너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집중시켜버리면 내가 사용해야 되는 하루의 에너지 양이 있잖아요. 그게 예를 들어 100이라고 하면 이런 의사결정을 다 줄일수록 내가 진짜 집중할 수 있는 곳에 집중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크 저커버그라든지 옷을 맨날 이렇게 똑같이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스티브 잡스라든지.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 에너지를 하나로 다 모으기 위해서 그렇게 다 줄이는구나 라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게 당신에게 시스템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이랑 이제 목표에 대해서 조금 예를 들어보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요. 다이어트를 예로 들면 20kg 감량은 목표이지만 올바른 식습관은 시스템이다. 운동의 경우 4시간 이내 마라톤 완주는 목표이지만 매일 운동하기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결국 시스템이냐 목표냐 이 모든 게 말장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에너지를 쓰는 측면에서 목표와 시스템은 다르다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무언가 매일 꼬박꼬박 하는 거는 시스템이다. 반면에 특정한 어느 시기에 무언가를 달성하고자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목표다. 그리고 이 책에서 에너지 레벨을 높이는 7가지 비밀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게 인간이 많은 것을 원한대요. 건강, 경제적 자유, 성취감, 멋진 사회생활, 사랑, 섹스, 여가, 여행, 가족, 경력 등. 근데 이 많은 것들을 다 채우다 보면 결국 다른 일을 위해 사용할 시간이 없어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에너지라는 단 하나의 기준에 집중을 하고 우선순위를 둔다라는 거죠. 근데 우선순위를 두려면 매일 해야 되는 어떤 일상의 루틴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내가 만약에 쏟아야 되는 것이 있으면 그것들에 맞춰서 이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습관이라는 기준을 항상 잡을 때 기준이 뭐냐면요. 몸이 아파서 응급실에 가도 할 수 있는 거를 저는 습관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기분이 너무 좋을 때는 뭐 예를 들어 영어 암기도 잘 되고 영어 공부도 다 잘 되겠죠. 그때는 컨디션이 최상이니까. 그럴 때 할 수 있는 양은 습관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항상 몸이 아플 때, 최악일 때를 기준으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영어 뭐 한 문장, 뭐 두 문장, 혹은 네 문장 이렇게 외우는 거, 그런 식으로 되게 작게 잡지만 이거를 정말 매일 하는 거를 그냥 일상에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목표를 한번 일단 달에 좀 크게 정했으면 그 달 30일 동안은 돌아가는 거는 시스템에 의해서 돌리면 우리가 조금 더 에너지 사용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남은 힘을 가지고 더 좋은 데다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렇게 공부를 또 잡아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이제 자신만의 리듬을 찾으라 그래요. 사람마다 공부 방식도 다르고 이제 환경도 다르잖아요. 직장인일 수도 있고 프리랜서일 수도 있고 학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주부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침형 인간일 수도 있고 저녁형 인간일 수도 있고 또 주말에 잘 될 수도 있고 주중에 잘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마다 그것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되게 좋은 내용들이 있어서 이제 조금 읽어드리면, 당신의 상상이 현실이 된다. 당신의 뇌는 우리의 환경, 생각, 건강 상태를 끊임없이 분석한다. 그리고 거기서 얻은 정보를 마음가짐이라고 부르는 감각을 생성하는 데 사용한다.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졌을 때 일이 잘 풀리고 인생을 더욱 즐기게 된다는 것을 당신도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환경에 따라 기분이 좌우되지 않고 스스로 마음가짐을 조절할 수 있게 된다면 작은 초능력을 얻은 기분이 들 것이다. 사실 당신은 이런 초능력을 지니고 있다. 생각과 신체 그리고 환경을 바꿈으로써 마음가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매일에 해야 될 그 일들을 하나씩 마치고 또 이걸 성취하게 되면 기분, 감정, 그 다음에 생각까지가 너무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반드시 삶의 안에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누구나 처음부터 시작이 있고 당연히 0에서부터 시작한 모든 사람들의 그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항상 성인을 볼 때는 결과값만 보니까 그것들이 안 보이는데요. 결국 내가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런 척을 하면서 잘하는 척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은 정말 그렇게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스스로를 믿으면서 조금씩 시스템을 만드시면 되고, 그리고 이 책에서 좀 재밌는 부분이 나왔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부자가 되려고 부자 동네로 아예 갔대요. 그래서 그 부자가 동네에 가면 뭐 부자가 된다거나 이런 건 없지만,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이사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삶의 패턴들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기 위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자 동네에 가서 그 내가 필요한 에너지의 영향을 받겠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튜브에서 누군가를 구독하고 아니면은 누군가를 이렇게 팔로우하고 그런 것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내가 원하는 모습을 지닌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서 나도 거기서 영감을 받기 위함이거든요. 이 책에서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저도 좀 와닿았던 점이 뭐였냐면, 인간에게는 다른 사람의 습관이나 버릇을 따라하는 본능이 있다. 이러한 지식을 활용해서 당신이 원하는 방향의 뇌를 프로그래밍하라. 그래서 뭔가 내가 원하는 이상향의 모습이나 내가 원하는 방식의 모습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거를 자주 보고 또 접하고 또 이렇게 계속 듣다 보면 아, 내 뇌도 그런 식으로 프로그래밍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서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좀 잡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또 찾아보면 굉장히 많잖아요. 커뮤니티도 많고 뭐 책도 많고 아니면 뭐 학원을 갈 수도 있고 강의도 정말 많고, 그래서 나한테 맞는 방식을 찾아서 조금 조금 한 걸음씩 내 삶에 딱 그 시스템을 넣어두면 아마 되게 좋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The system 책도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재밌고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